안녕하세요, 모란매필입니다. 드디어 시월 이벤트 당첨자 발표날이 됐어요. 지금은 십일월 일일 새벽 열두 시 이십육 분입니다. 조금 전까지 소통왕 드릴 분을 정해놓느라고 <laughs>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이번에는 실시간 추첨이 아닌 최초 공개라는 기능을 써보려고 이렇게 새벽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너, 요즘 너무 바빠서 <laughs> 지금 꼴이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목소리랑 손만 출연합니다. 그래서 넓게 앵글을 잡는 게 아니라서 글씨를 다 펼쳐놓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뭐 가나다 순 정도로 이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소통왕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해놓고 봉투에 넣어서 추첨을 하려고 해요. 어차피 빨리 돌릴 거니까 글씨 쓰는 거 바로 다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제 해당 영상을 찾아서 신청해주신 분들 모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는 걸 확인하면서 바로 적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빨리 감을 거예요. 중간에 쓰다가 여기 지금 카메라에 시간이 다 돼서 아마 몇 분 정도 화면에 안 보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가나다 순으로 한 번씩 정리해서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일단 다 적었는데 제가 이거 잘라놨던 종이가 생각보다 많이 남아서 숫자도 한번 세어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누락이 되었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또 중복되는 것도 제가 찾기가 쉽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아, 먼저 소통왕부터 발표해야죠. 어우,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이거 섞기 전에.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찾기가 쉽습니다. 제가 적어놨던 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 첫 번째 소통왕 키에서 있습니다. 원래 그분이 앞에 다른 게 붙으셨는데 제가 뒤에 것만 적었어요. <laughs> 그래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짜잔. 하지미님 축하드립니다. 네, 소통왕 첫 번째로 당첨되셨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기억에 계십니다. 두구두구두구.
짜잔! 가랏 미오모님 축하합니다. 소통왕 두 번째 당첨되셨어요. 그리고 네, 다음은 비읍에 있습니다. 맨 위에 계셨었네요. <laughs> 보랏빛 윤효님, 네, 오랫동안 소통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소통왕 세 분, 하지밈님, 가란미오모님, 보랏빛 윤효님 이렇게 세 분을 빼놓고 나머지 이제 랜덤 추첨을 할게요. 랜덤 추첨은 두 분을 뽑겠습니다. 이거를 접다가 지금 요 시간이, 카메라 시간이 십 분 남았거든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좀 섞어서 넣어보고, 아, 봉투 안에서 섞을게요. 카메라 안에서 적당히 섞어서 넣고 또 섞을게요. 일부러 안 보이는 봉투로 색깔 있는 걸 선택했습니다. 잘 섞이는지 한번 보고, 아무래도 좀 접은 것보다는 덜 섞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놓고 섞을게요. 이걸 접다가 보면은 또 카메라 시간이 끝나버릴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한 번에 추첨을 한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삼십 초 만에 끝내려고 <laughs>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길 바래요. 닫아놓고 한번 열어봤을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막 섞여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섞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섞였겠죠? 안에 마구 구겨지도록 좀 많이 섞었어요. 자, 다시 한번. 자, 이제 정말 뽑겠습니다. 자, 랜덤 추첨 두 분 뽑을 거예요. 제일 먼저 엉뚱발랄 솜춘님 축하드립니다. 랜덤 추첨 첫 번째 분으로 뽑히셨어요. 자, 그 다음 옌짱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랜덤 추첨 엉뚱발랄 솜춘님과 옌짱님 뽑히셨고요. 아까 소통왕으로 하지밈님, 가란미오모님, 보랏빛 윤효님 이렇게 뽑히셨습니다. 다섯 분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laughs> 모두들 축하해 주시고요. 안 됐다고 해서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원래 지난달까지 계속 추가로 한 번 더 뽑았었잖아요. 그런데 조금 제가 부담이 되기도 <laughs> 하고 그래서 이번 달에는 딱 다섯 분만 뽑으려고 했는데 <laughs> 익렬님이라는 분이 제가 전부터 아, 이분 좀 드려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른 분들부터 먼저 드리다 보니까 이번에 뽑지 못했어요. 그래서 익렬님에게 한 분 더 뽑아서 <laughs> 드리겠습니다. 익렬님 선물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여섯 분 총 추첨을 끝냈고요. 이번에 저희가 마녀 의상도 나오고 광보도 나오고 신상품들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한복 드레스를 굳이 선물로 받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마녀 의상 혹은 강보로 변경해서 받으셔도 됩니다. 대신 음, 마녀 의상은 포켓 사이즈나 스딩이 사이즈가 없고요. 유딩이, 바니, 엠에스디 사이즈까지만 가능해요. 그리고 강보는 유에스디 사이즈, 바니 사이즈, 포켓 사이즈까지만 가능합니다. 만약에 그걸로 변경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메일로 안내해 드렸을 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마녀 의상을 선택하셨는데 저한테 재고가 안 남아서 바로 못 보내드리는 경우에는 다음 주에 추가 제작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며칠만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한복을 선택하시는 분들하고 마녀 의상 선택하시는 분들하고 광보 선택하시는 분들하고 모두 다음 주 한 수요일, 목요일경 발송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은 빨리 보내드리고 싶지만 이번 주에 행사라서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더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이 올라가면 댓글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돼요. 이메일 주소를 맨 위에 적어주세요. 다른 내용을 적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제가 이메일 주소를 체크하고 바로바로 이름을 적기 때문에 메일 주소가 제일 위에 보여야 합니다. 메일 주소 이외에 다른 내용은 정말 쓰실 필요도 없고요. 점 하나도 안 찍으셔도 돼요. <laughs> 다른 영상들에서 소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댓글 숫자가 많아서 뽑는 건 아니고요. 좀 오랫동안 저희랑 소통해주신 분들, 그리고 도움되는 말씀 해주신 분들, 또 다른 데에서 홍보를 해주셨던 분들도 제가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음, 이벤트 상품 받으셨던 분하고 이제 구매하신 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제가 언젠가 몇 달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해요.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그러면 언젠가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laughs> 모두에게 선물 드릴 순 없지만 네, 이벤트를 하나 더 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월 이벤트 추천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처음 시도해보는 최초공개 같이 이용해주셔서 또 반갑고 좋았습니다. 이걸 찍는 지금은 아직 여러분들과 얘기하기 전이지만 내일 방송이 올라가면 볼 수 있겠죠? <laughs> 앞으로도 저희 모란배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번 주 경기 돌풀이 부산 프로젝트돌 행사 오시는 분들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Subscribe,
구독, 좋아요, 댓글!
like, comment.
아, 말일이 넘었구나. 아직 빈센트 옷을 못 만들었어요. 결국 이대로 끝나버렸다는? <laughs> 미치겠네 정말. 원래 추석이 끝나면 한가해야 되는데 지금 추석이 있을 때보다 더 바빴어요. 와, 빈센트 바지만 입고 가자. 안 되겠다. <laughs>